자, 분석 한번 가보겠습니다. 엔비에이 먼저 할게요. 일단 세 경기가 있는데, 음, 저는 일단 미네소타 멤피스는 안 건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이 경기는 좀 감독들 수싸움 <clears throat> 아 뭐야 감독들 수싸움을 하고 있거든요. 멤피스가 지난 경기 이제 일 차전에 부진했던 스티븐 아담스가 거의 출전을 하지 않았어요. 그러면서 뭐 벤치에 카일 앤더슨이나 뭐 이런 프론트 코트진의 depth가 멤피스가 넓잖아요. 그런 선수들을 많이 기용을 했었고, 그에 따라 미네소타가 일 차전의 내용 그대로 나왔다가 그냥 후들겨 맞고, 어, 들어갔던 사이즈여서, 이번에는 미네소타가 어쨌든 홈 경기고 멤피스 이 한 수를 뒀잖아요. 아담스를 아마 이번 시즌 시리즈 내내 기용하지 않을 가능성이 높아요. 아담스를. 그런 상황에서 멤피스가 어떤 수를 가져올지 저는 솔직히 쉽사리 예측은 안 돼서, 이미 수싸움에서 멤피스 수싸움에 들어간 경기고 멤피스가 다시 한번 틀면서 경기를 분위기를 가져왔고, 이번에 미네소타가 어떤 수를 가져오느냐인데 음, 잘 모르겠습니다. 솔직히. 지금 가져간다면은 경기도 안 적어놨네. 지금 가져간다면은 그래도 홈코트 이점 있는 미네소타를 찍을 것 같긴 합니다만, 지금 언어버고 승패고 예측이 너무 어렵다. 이 경기는 패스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가볍게 뭐 미네 승, 승 정도만 보고. 두 번째 경기죠. 유타 대 댈러스입니다. 유타 대 댈러스인데, 자, 일단은 돈치치가 지티디에 걸려 있어요. 돈치치가 지티디에 걸려 있고 유타에 이제 홈으로 돌아왔습니다. 근데 제 생각에는요, 안 나올 가능성이 높지 않을까 싶어요. 돈치치는. 이거 어차피 그리고 댈러스가 유타 원정에서 좀 약하거든요. 유타가 그래도 홈발이 있는 팀이고 홈 관중이라던가 분명히 홈에서 강점이 있는 팀인데, 돈치치가 지금 타이밍 정도에 복귀하면 제 생각에 약간 무리해서 복귀하는 느낌이에요. 그러니까 사 차전에 애초에 이 차전 때 제가 아 이거 삼 차전에도 좀 못 나올 것 같은데 라는 말씀을 좀 드렸었고, 어... 사 차전 정도에 복귀를 해야지 좀 적당하게 복귀하는 느낌이고, 지금 사이즈상으로 봤을 때 지금 삼 차전이잖아요. 지금 복귀하면 좀 이른 느낌이 있어서 돈치치가 안 나올 가능성이 있고, 유타의 홈에서의 강점 여러가지 고려했을 때 <clears throat> 데, 데, 돈치치가 결장한 댈러스가 제가 볼 때는 어렵다. 솔직히 지난 경기 유타가 좀 졸전이기도 하고 제일런 브런슨 하나 못 막아서 졌거든요. 홈에서는 그래도 조금은 돈치치가 안 나온다면은 결국 유타가 조금 더 낫지 않을까 싶어요. 음, 계속 일 차전, 이 차전 한 끗 싸움이었거든요. 어, 양팀 다 클러치 때 누가 한 방을 넣느냐 싸움이었는데 돈치치가 안 나오면 비슷하게 뭐 흐름 갈 가능성이 높긴 합니다만 유타가 홈이기 때문에 거기서 조금 더 낫다. 그렇게 되면은 일반 승 정도 충분히 할 수 있어 보이고 육 점 오긴 합니다만 핸디캡까지도 가져갈 가능성이 높다. 언오버는 이 경기는 뭐 계속해서 저득점이 좀 나오고 있는데 이백구 점 오, 와, 못 건드리겠습니다. 패스. 세 번째 경기 덴버 대 골스인데 이거 제 생각에 이런 것도 악 물었다가 바로 뒤지는 수가 있어요. 일단은 사실 일 차전, 이 차전에 워낙 압도적인 경기력을 골스가 보여줬었고, 사실 일 차전, 이 차전 경기 내용을 봤을 때는 덴버는 사 대 떡을 당할 가능성이 분명히 있어요. 어쨌든 조던 풀이 팔팔 날았었고, 이 차전에는 이제 세, 스테판 커리나 이런 애들이 이제 또 식스맨으로서 엄청 잘했고, 뭐 디그린 혼자서 요키치를 막았고, 다른 애들이 아무것도 못했어요. 음. 거의 그냥 압도적인 경기력을 골스가 보여줬었는데, 이 디그린이 오 번이잖아요 지금. 원래 캐먼 루니가 이제 오 번에 많이 뛰는데, 이렇게 디그린 오 번으로 나오는, 어, 골스의 스몰 라인업의 강점이 너무 강해요. 어, 디그린이 요키치를 막는 것 자체가 좀 말이 안 되는데, 이게 좀 성사가 되면서 골스가 이제 쉽게 쉽게 가져갔었단 말이에요. 여러 선수들이 슛감도 좋았고. 다만 이제 덴버의 홈코트로 들어와서 심판 콜적인 부분이나 이런 게 조금 홈콜이 들어갔을 때 디그린이 요키치를 맞아서 파울 트러블에 안 걸릴 수 있겠느냐라고 물었을 때 저는 잘 모르겠어요. 이 골스가 덴버 상대로 강점을 가져갈 수 있는 부분은 분명히 이제 디그린이 오 번 나왔을 때 저 스몰이거든요. 디그린이 요키치를 상대로 빠르게 파울이 정립이 된다면은 어, 경기가 일 차전, 이 차전과는 조금 다르게 흘러갈 가능성도 분명히 존재한다고 생각을 해서 주력으로 찍기는 조금 부담스러운 경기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만, 일 차전, 이 차전 경기 내용을 봤을 때는 솔직히 어, 요키치 박살나고 떨어지는 그림이 좀 더 맞는 것 같아요. 이 점 오네. 아무리 봐도 꿀림 고맙습니다. 벌써 질 것 같은 느낌이 안 들어요. 아무리 봐도. 찍기는 되게 부담스러운데 질 것 같은 느낌이 안 든다고 해야 되나?
표 보내드렸습니다. 어쨌든 간에 분대 분명 리스크는 이, 있는 경기예요. 이게 여기서 지-, 덴버가 지면 사 대 영 끝이거든요. 사 대 영 끝이라 마지막에 뭐 좀 어떻게 음, 강하게 들어올 가능성이 높은데, 홈콜을 기반으로 오늘 토론토가 좀 보여줬던 것처럼, 근데 토론토도 이제 사 대 떡이 됐죠. 그래서 좀 힘들어 보였는데 토론토 역시도 제 생각에 덴버도 힘들어 보인다. 이거 홈이라고 덴버 찍을 게 아니라 차라리 뭐 고배당 부주력이나 요 정도 사이즈에서 골스 찍는 게 맞는 것 같아요. 주력으로 찍기에는 조금, 어, 부담스럽다고 생각을 하고 계속 고민을 했는데 골스가 맞아 보입니다. 골스 쪽, 골스 쪽으로 보고요. 와, 엠브이피가 일 라운드 사 대 떡이라서 제가 계속 고민했어요. 하, 엠브이피 사 대 떡, 사 대 떡 하면서 고민을 했는데 일 차전, 이 차전에 경기 내용이 너무 치-, 안 좋았다. <clears throat> 그 다음에 이제 해축으로 넘어와서 솔직히 오늘 해축은 다 어려워요. 일단 배당도 정배가 다, 다 올라가고 있어요. 다 뭐 에스파뇰, 라요, 레반테 세비야, 카디스 빌바오 등 죄다 이제 정배가 올라가고 역배 쪽이 다 떨어지고 있는데, 이 경기는 일단은 무승부가 좀 떨어지고 있고, 사실 라요가 저는 알라베스 아니면은 오늘 있을 어, 에스파뇰과의 경기 둘 중에 한 번 타이밍에 라요가 한 번 지금 열 경기 넘게 못 이겼어요. 라요가 거의 홈에서 칠 연승 못 이기고 있고 원정에서는 뭐 일 승밖에 없잖아요, 애초에. 그렇기 때문에 승 아니면 무사이드인데, 결국에 라요는 지금 뭐 사실 순위 자체로도 어느덧 강등의 위기가 좀 있어요. 와, 라요가 뭐 거의 뭐 유로파 언저리 그 순위에 있다가 지금 강등권이랑 사 점 차이 납니다. 물론 경기 수를 좀 덜 치르긴 했습니다만 그런 상황이긴 합니다만, 지금 어쨌든 부상자들도 팔카오나 라요 같은 경우, 에스파뇰 오스카 말고는 거의 풀라인업이고, 라요 같은 경우 팔카오나 뭐 메르켈란즈, 아니면 이제 수비 쪽에 사벨리치, 뭐 발리우, 음, 이런 핵심 자원들까지 빠져 있어서 솔직히 승무 사이드로 봅니다.
어쨌든 에스파뇰의 공격력이나 뭐 라요의 원정, 성적, 경기력 이런 거를 따졌을 때 한 가지 선택지만 보긴 좀 어렵고, 라요가 어느덧 강등권으로 떨어졌기 때문에 사실 중위권일 때는 그냥 푸지, 푸근하게 그냥 계속 져왔거든요. 다만 지금 사이즈에서는 무승부 정도는 좀 가능성이 있어 보인다. 음, 결국 고배당을 좀 노릴 만한 사이즈가 아닌가 싶고, 에스파뇰도 어쨌든 후반기 좀 막바지 사이즈로 들어와서 수비적으로 이제 한 중간 정도에 좀 무너졌었거든요. 이제 실점 엄청 하고 막 그랬다가 최근엔 또 수비적으로 잘 지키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, 뭐 제 생각에 이 대 일 아니면 일 대 일 같아요. 이 대 일 아니면 일 대 일. 그래서 이런 느낌으로 봅니다. 찍어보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 싶은 경기예요. 다음 레반테 대 세비야인데, 이 경기는 세비야가 지난 경기 주작을 해가지고 어, 오늘 경기 또 어떨지 모르겠어요. 사실 레알 마드리드와의 경기에서 제 생각에 이거 전반전도 세비야 이 대 영 주작 같고 후반전에 삼 대 이 역전은 그냥 경기 자체가 주작 같아요. 전반전에 레알 수비도 솔직히 말이 안 됐었는데 후반전에는 세비야가 그런 모습 보여주더라고요. 그냥. 음, 이렇게 주작 경기를 한 차례 했던 치, 했던 터라, 원래부터 세비야가 옛날에는 주작을 되게 많이 했어요. 최근에는 이제 주작이 좀 줄었는데 가끔씩 또 하잖아요. 그런 상황에서 조금 별 건들고 싶진 않다, 승패로. 다만 저는 어쨌든 지난 경기 이렇게 주작을 해서 졌었고 오늘 경기는 가져갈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을 해요. 기본적으로 뭐 레반테 같은 경우도 카세레스나 뭐 마티 이런 핵심 공격도 빠지고 무스타피 여전히 빠지고요. 음, 프루토스 핵심 미드필더나 뭐 수비 쪽에 클레르크나 미라몬 불투명이 떠있고, 세비야가 전력적인 누수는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. 마샬이나 수소가 불투명인데, 지난 경기 물론 이제 라키티치나 아니면 뭐 조르단 같은 미드필더들의 약간 부상에 대한 우려가 있어 보였는데 라키티치도, 라키티치도 약간 뭐 쩔뚝이는 모습이 있었고, 근데 뭐 불투명이 떠있지도 않고 출전이 가능한 상황에서 저는 다득점을 일단 먼저 보고요. 그 다음 세비야 승 봅니다. 다득점 보고 그 다음 세비야 승. 양팀 다 무득점으로 갈 것 같지는 않고요. 한 골씩은 좀 주고받을 가능성이 있다. 기본적으로 세비야도 어쨌든 미드필더의 수비 커버나 이런 부분에 있어서 지난, 아 근데 지난 경기를 생각하면 안 되는데 주작이었던 경기여서 지난 경기를 생각하면 안 되는데 자꾸 지난 경기 경기 <laughs> 경기력이 떠오르네. 음, 지난 경기 경기력이 떠올라.
어쨌든 오바를 먼저 봅니다. 제가 이거 세비야 승을 본 거는 주작으로 한번 대줬기 때문에 보통 그러면 한번 이, 이겨줘요. <laughs> 진짜 귀신같이. 주작으로 한번 대주면은 귀신같이 한번 이겨줍니다. 그렇기 때문에 세비야 쪽을 본 거고, 어, 뭐 기본적으로 다득점을 조금 더 좋게 보긴 합니다. 레반테나 세비야나 사이즈를 봤을 때 무실점으로 이 경기를 끝마칠 수 있을 것 같지는 않다. 보고 넘어가겠습니다. 카디스가 이제 좀 강등권이 사실 최근에 가장 무섭죠. 어, 라리가 내에서 이제 뭐 지난 경기 바르샤 상대로 또 승리를 가져가긴 했고, 물론 뭐 압도적인 경기나 경기력이나 이런 건 보여주고 있지 않습니다만 수비적으로 일단은 상당히 단단하다. 아, 수비적으로 단단하기 때문에 뭐 공격에서 어떻게 뽀록으로 한 골만 넣으면은 결국 승리를 가져올 수 있는 사이즈고, 빌바오 같은 경우도 지금 유로파나 뭐 그 위로 좀 올라갈 수 있을 가능성은 있습니다만, 어차피 빌바오도 원정에서는 특히나 이제 무승부의 비율이 높고 제 생각에 무승부 가능성이 좀 높은 경기가 아닌가 싶어요. 카디스 같은 경우 뭐 수비 쪽 자원들이 많이 좀 빠지고, 어, 빌바오도 마찬가지예요. 바로 마르티네즈나 뭐 레케 음, 불투명이 떠있는 그 양팀 다 수비 쪽에 조금 어, 결장자들이 있습니다만, 뭐 카디스는 여전히 똑같이 이렇게 결장했었던 걸로 저희 기억을 하고, 빌바오도 뭐 어쨌든 불투명 프렌승을 보고 언오바나 언더를 보는데, 뭐 프렌이 좀 더 나은 것 같기도 하고, 일단 해배 자체는 뭐 카디스가 계속 떨어지고 있어요. 지금 아까 제가 초반에 말씀드렸듯이 오늘 축구는 정배가 떨어지는 곳이 없어요. 어, 제가 분석한 그 에이씨엘 빼고 아챔 빼고 나머지 경기에서 정배가 떨어지는 곳은 없습니다. 다 역배가 좀 많이 떨어지고 있어요. 조금 더 아니고 대체적으로. 어쨌든 카디스 프란 쪽. 이 경기가 저는 나오면은 그래도 뭐 처음에는 초안에서는 정배가 좀 뜨지 않을까 뭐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. 왜냐면은 번리가 지금 벤미도 없고 웨스트우드도 없어요. 웨스트우드가 지난 경기 이제 누구야, 란진이었나? 그 웨스트햄과의 경기에서 이제 웨스트우드가 이제 큰 부상을 좀 당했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지금 수비 핵심 빠졌고 미드필드 핵심 빠졌어요. 이러면은 진짜로 잠궈야 되거든요. 이거 답이 미드필드에서 풀어갈 가능성도 어, 어차피 사실 벤리가 뭐 롱볼이긴 합니다만 베호스트 머리 보고 이제 그냥 때리, 때려버리잖아요. 그래서 뭐 중앙이 빠졌다고 뭐 크게 문제가 어떻게 뭐 발생할지는 모르겠습니다만, 어쨌든 중앙에서 이렇게 비벼줄 <clears throat> 그리고 볼줄기가 좋은 웨스트우드가 빠져있고, 사우스햄튼, 사우스햄튼이 거의 뭐 풀 라인업이잖아요. 메카시 골키퍼는 애초에 뭐 주전도 지금 아닌, 아닌 상황에서 또 지난 경기 이제 첼시와의 경기에서 육 대 영으로 지고 수비적으로 아예 단단하게 들고 나왔어요. 그러니까 정신 차려서 우리 무실점으로 가보자 하고 나왔는데 실제로 아스날전에 무실점을 했었고, 제 생각에는 저도 뭐 번리 프렌을 봅니다. 기본적으로 사우스햄튼이 동기부여가 없고 뭐 롱볼로 때리는 가운데 역습 한두 개가 사우스햄튼 같은 이제 라인 올린 팀들 상대로 한두 개 정도는 성공할 수 있다고 봐서 번리 프렌을 봅니다만 언더를 먼저 봅니다. 언더를 먼저 봐요. 기본적으로 이 웨스트우드가 빠진 상황에서 번리가 두 골 이상 기록하기에는 제가 볼 때 좀 빡세 보이고, 사우스햄튼도 어쨌든 사실간, 사실 최근에 포커스를 맞추고 있는 부분은 수비예요. 분명 이제 첼시와 육 대 영 경기 이후 뭐 직접적으로 감독이 인터뷰도 하고 수비적으로 신경 쓸 거다, 우리 수비할 거다 라고 계속해서 이제 얘기를 하고 있어요. 그런 상황에서 번리가 어쨌든 지금 라인업상으로는 아예 잠그고 한 골 넣어서 이겨야 돼요, 이기려면은. 그렇기 때문에 양팀이 저득점 공방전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좀 높아 보이고, 그 다음에 번리 프렘 봅니다. 어쨌든 제 생각에는 요거는 소튼이 이길 수도 있어요. 근데 해배는 번리가 정배예요. 어, 해배는 번리가 정배거든요. 국내는 아직 안 떨어졌죠, 이거 배당. 이 점 육공? 어, 핸디는 안 떨어졌네. 아, 해배는 번리가 거의 정배인데, 어, 글쎄요. 저 진짜로 저는 사우스햄튼이 의외로 이길 것 같아가지고 별로 찍고 싶진 않습니다, 솔직히. 어, 찍고 싶지 않아요. 아니, 부상자도 좀 있는데 이거는 왜 정배가 되는지 모르겠네. 강등버프긴 강등버프긴 한데 정배까지 될 정도인가? 잘 모르겠습니다, 솔직히. 어느 정도 비빌 사이즈인 건 분명해요. 그래서 저도 프렌을 본 거고. 그다음 소시에다드 대 이제 바르셀로나로 넘어와서, 바르샤는 제가 뭐 지난 경기 때 말씀드렸습니다만 이제는 우리가 버려야 될 카드예요. 이제 가끔 이제 뭐 한창 잘 나갈 때 바르샤를 기억하면서 이제 뭐 배트맨에서 뭐 카트에 넣었다가 뭐 약간 요런 식으로 생각하실 수 있는데, 제가 지난 경기 말씀드린 저는 바르셀로나를 이제 안 갑니다. 어, 페드리가 빠진 바르, 바르셀로나는 옛날에 안 좋았을 때 여러분들 바르샤 있죠? 그때랑 다를 게 없어요, 여러분들. 아니 진짜 다를 게 없어요. 옛날에 초반에 바르샤 계속 졌잖아요. 계속 비기고 계속 지진 않았었고 무승부가 상당히 많고 계속 터졌잖아요. 그때 바르샤랑 지금 바르샤랑 다를 게 없어요. 똑같습니다. 그냥 앞, 앞, 앞에 오바메양 뭐 들어오고 누구 뭐 페란 토레스 들어온 거 둘이 다 날려 먹는데요. 오바메양 골대 앞에서도 날려 먹습니다. 음, 그래서 저는 뭐 이런 경기는 사실 소시에다드 프렌을 가야 되는 경기입니다만은 소시가 바르샤만 만났다 하면은 벌벌 깁니다. 그냥 거의 이기질 못해요. 최근 뭐 근 한 오 년 동안 바르샤 상대로 전 한 번도 못 이겼고 심지어 무승부도 많이 없어요. 거의 다 졌습니다. 그런 사이즈여서 어쨌든 소시에다드도 오늘, 오늘 경기 역시도 오야르자발이 핵심, 공격 쪽에 핵심이 빠지고 몰레알 빠지는 거 뭐 그렇다 치더라도 다비드 실바가 지난 경기 또 멍청하게 퇴장을 당했어요. 그래서 못 뛰게 되고 뭐 카를로스 페르난데즈 이런 애들까지 공격 쪽에 불투명 떠있고 <clears throat> 바르샤는 요 정도 사이즈인데 음, 제 생각에는 요 경기는 무승부 해무 찍으면 될 것 같아요. 무승부 해무. 어. 지금 바르샤는 어쨌든 배팅할 만한 팀은 아니거든요. <clears throat> 근데 소시에다드 역시도 지금 핵심들이 좀 빠져있고, 그렇다고 요 경기를 어쨌든 소시 원정 와서 바르샤가 점유율이라든가 이런 부분에서 확실하게 우위를 가져갈 가능성이 높진 않아요. 왜냐면 페드리가 없기 때문에. 어... 그럼에도 상대 전적이나 여러가지 고려했을 때 바르샤 쪽에 약 우위가 보이는 상황에서 이거는 마인 가능성은 제가 볼 때 없어요. 여러분들. 바르샤는 제가 거의 전문이잖아요. 바르샤의 지금 시즌 흐름을 완벽하게 예측하고 있는데 어, 이거는 마인 가능성이 제가 볼 때 없고, 어, 한 골 차 아니면은 무승부 혹은 소시에다드가 이길 수도 있다고 저는 보는데, 가능성 면에서는 그래도 이제 무나 해무 쪽의 가능성이 확실히 높다. 아까 뭐 에스파뇰 경기도 무해무를 보긴 했는데 요것도 뭐 가져갈 만도 하다. 아까 그것도 마찬가지고 요 경기도 마찬가지고 오늘 무해무 좀 가져갈 만도 해 보여요. 또 제가 그렇게 잘 가진 않는데 무승부 본 경기는 <clears throat> 가져갈 만 해 보인다. 바르샤 일반승은 제가 볼 때는 너무 무모해요. <laughs> 얼짱님 뭐 일반승 말씀하셨는데 너무 무모합니다. 어쨌든 요 정도를 보겠습니다.